안녕하세요. 여기는 피비킹 호텔이에요. 여기는 지금 시작부터 수영장인데 제가 지금 도착한 건 아니고요. 여기 피비킹 보이시죠? 피비킹 호텔. 저는 여기 일요일날, 아니, 그러니까 일요일날 밤에 서울에서 출발했으니까 여기는 이제 거의 월요일날 새벽에 들어왔는데, 저희가 예약한 방이 침대가 두 개고 바깥 view가 보이는 그런 방이었는데, 첫날 예약했을 때 그 밤에 들어갔더니 아마 인수인계가 안 됐나 봐요, 그 직원들한테. 그래서 첫날은 그냥 창문이 없는 그냥 침대 하나 있는 방에서 자고, 그 다음날 이제 예약을 바꿨죠. 올라와서 이제, 아, 바꾼 게 아니고 방을 바꿨죠. 카운터에 가서 얘기하고 그랬더니 이제 방을 바꿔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것도 계속 바다에서 수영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 온 지가 월화, 수, 목, 금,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금요일은 날씨가 안 좋아요. 그래서 바다 가기엔 좀 추울 것 같고, 그래서 수영장이나 올라와 볼까 하고 올라왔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좀 이쁘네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15층이에요. 네, 이렇게 풀장이 하나 있어요. 크지는 않은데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쓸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물도 깨끗하고 물도 좀 깊어요. 한 깊은 곳은 제 키보다 한 넘으니까 한 1.7m, 1.8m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바도 있어요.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쪽 건물들이 보여요. 저기 써널들도 보이고 롯데마트도 보이긴 하는데 여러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저는 자주 와가지고 이제 길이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를 1박에 25,000원 줬어요. 세금 포함. 근데 이런 수영장이 두 개나 있고요. 게다가 인피니트 풀이에요. 바다랑 경계선이 없이 보이는 그런 인피니트 풀입니다. 그리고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여기가 바다에서도 한 400m? 뭐 그렇고 위치가 아주 좋아요.
근데 여기는 수영장이 15층인데 15층 내려가지고 계단 한번 올라오셔야 돼요. 대부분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수영장이 옥상에 있으니까 거기까지 엘리베이터를 잘 못 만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소개글에 보면은 헬스장이 있었거든요. 근데 헬스장이 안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여기가 올라오는 길이 두 개예요. 저희가 처음에 갔던 데는 다 그런 방이었나 봐요. 아이고, 유리가 없고 방만 있는, 그러니까 유리가 아니고 윈도우, 창문이 없고 방만 있는 그런 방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방은 2만 원이 안 할 겁니다. 저희가 묵는 방이 superior twin에 outdoor view 창문이 있는 방인데 25,000원이거든요. 여기는 헬스장. 근데 그 방은 아마 한 5,000원이면 묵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헬스장이 이렇게 기구가 있어요. 이런 기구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시면 여기 이게 토탈 머신이 있어요. lat pulldown, 가슴 운동, 이렇게 다리, leg press, 아, 레그 프레스가 아니고 익스텐션 할 수 있는 정도. 그다음에 여기 복근 운동, sit-up 벤치가 있고요. 덤벨이 몇 개 있습니다. 가장 무거운 덤벨이 15kg 덤벨. 그냥 맨몸 운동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벤치프레스 있어요. 그다음에 러닝머신은 있는데 지금은 쓰지 말라고 하네요. 수리 중이라고. 그리고 사이클 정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이게 view가 또 보여서 좋죠. 저기 바다가 보이시나요? 저희 방에서도 바다가 좀 보여요. 약간 부분 ocean view라고 하죠. 전반적으로 크게 보이는 게 아니고 살짝 보이는 거. 근데 조식이 무료예요. 조식이 무료인데 무료치고는 상당히 잘 나와요. 리필을 계속 해주는 편이고, 크게 이렇게 먹을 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저희가 주로 먹는 거 있잖아요. 빵, 계란, 쌀국수, 과일, 커피, 음료 이런 거는 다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그리고 리필을 계속 해줘요. 조식이 6시 반부터 9시 반, 3시간 동안 먹을 수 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손님이 많아서 음식이 좀 계속 잘 채워져요. 여기가 호텔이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방 안은 전부 리모델링이 돼 있고요. 이 바깥의 외관은 조금 낡아 보입니다. 하지만 안에 들어오면 방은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25,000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죠. 여기가 미케비치도 걸어서 갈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 모든 식당들이 여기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다 걸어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한강도 보여요. 여기서 지금 보면 저 드래곤이 보이거든요. 드래곤 브릿지, 용다리. 그래서 용다리 불쇼는 여기 체육관에 올라오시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체육관, 여기 수영장에 가도 보이겠네요. view가 딱. 여기서 봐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아주 괜찮아요. 여기는 좀 만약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강추합니다. 제가 이 호텔을 처음에 봤을 때 여기가 45,000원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한번 예약을 했다가 취소하고 다른 데를 끊은 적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다시 들어와 보니까 이제 25,000원에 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도 좀 보여드릴게요. 방은 오늘 새 방은 아니에요. 저희가 쓰던 상태라 가지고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려가서 여기는 엘리베이터 이렇게 15층 내리자마자 바로 짐이 보이고, 여기 조그만 계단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를 올라가시면 수영장이에요. 네, 사람이 아무도 없죠. 이렇게 거울이 있고, 여기 저는 방이 7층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개도 나와 있어요. 저렇게 몇 층에 뭐가 있고, 여기 참 1층에 그리고 당구 다이가 있어요. 2개나 있거든요. 근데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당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당구 치셔도 좋을 거예요. 7층에 도착을 했어요. 제 방이 7층이거든요. 네, 나오면은 이렇게 복도가 돼 있어요. 자, 여기는 방인데 제가 첫날은 막 방 옮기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 화장실도 그냥 깨끗해요. 그리고 여기 장점이 뜨거운 물이 엄청 잘 나와요. 그리고 수압도 셉니다. 그다음에 오시면 여기 옷장이 있어요. 지저분해서 안 열겠지만 안에 금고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어컨은 이렇게 벽에 있고, 에어컨도 상당히 시원해요. 방이 작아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슬리퍼 비치되어 있고요. 이건 저희가 좀 이렇게 어지러워서 그런데 뭐 있고, 여기는 테이블, 간단하게 다가 할 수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살짝 부분 ocean view예요. 저기 부처님이 서 계시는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 그렇고 이제 이쪽 가면은 저기 용 머리가 보여요. 여러분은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용 머리가 여기서 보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면 테레비도 하나 있어요. 모니터 조그맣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침대는 트윈. 여기 근데 이거 신기하죠? 저 불 좀 켜주세요, 가서. 이거 애플 있잖아요. 저희는 처음에 이게 뭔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전등이에요. 켜보세요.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신기하죠? 또 켜보세요. 그쵸? 이게 너무 이뻐요. 사장님이 애플을 좋아하시나 봐요. 근데 밤에 켜잖아요. 엄청 밝아서 끄고 자야 돼요. <laughs> 켜고 잘 수 없어. 가지고 요렇습니다. 아, 냉장고도 참 시원해서 좋아요. 만약에 여기가 25,000원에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강추합니다. 그리고 모든 데가 다 가까워서 너무 좋고, 아침에 밥도 그럭저럭 먹을만 하고 괜찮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 보여드렸고요. 피비킹 호텔 다낭 한번 오실 분들은 검색하셔서 찾아보세요. 전 아고다에서 예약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